안녕하세요. Teuim 성형외과 금봉식 원장입니다. 켈로이드성 피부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쌍꺼풀 수술을 상담을 오셨을 때 흉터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. 하지만 진성 켈로이드성 피부라 하더라도 눈 주위 눈꺼풀 부위에는 켈로이드가 발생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켈로이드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부위가 정해져 있습니다. 어느 정도. 예를 들어 귀 부위라든가 가슴 부위, 그리고 어깨 부위, 기타 등등 특정한 부위에 켈로이드 흉터가 발생을 하는 것이고, 눈꺼풀 주위에서는 켈로이드가 절대 발생되지 않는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쌍꺼풀 수술이나 앞트임 수술 후에 켈로이드 흉터가 발생될까봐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